자, 이천십팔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육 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그래서 색의 무게감이 있죠. 예를 들면은 어두운 색은 무게감이 좀 많고 좀 파스텔 톤이나 가벼운 색은 무게감이 좀 없죠. 그래서 항상 어, 바닥 같은 데는 어두운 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위쪽은 좀 밝은 색으로 하는 게 상식이죠. 거기에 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Color can impact how you perceive weight 주제가 되겠습니다. 컬러는 영향을 줄 수 있는데 네가 무게를 인식하는 방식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임팩트의 뜻이 되겠죠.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암기하시고요. 자, dark color들은 look heavy니까 무겁게 보인다. 그리고 bright colors, 밝은 컬러들은 look less so, 덜 무겁게 보인다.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은 often paint, 종종 칠한다. dark color를 below, 뭐뭐 밑에, bright color 밑에, 밝은 색 밑에 칠한다. 보통 바닥 같은 데는 일반적으로 좀 어둡죠. To put the viewer at ease니까 put at ease니까 편안하게 만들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comfortable의 뜻이 되겠죠. at ease란 것은 그래서 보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제품 전시 얘기가 나오죠. Product displays, 제품 전시는 work the same way, 똑같이 작동한다. Place bright colored products higher, 밝은 색의 제품을 높이 위치시켜라. 그리고 dark colored products, 어두운 색의 제품을 lower, 낮게 위치시켜라. Given that. 자, 뭐뭇을 고려할 때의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뭐가 주어진다면 의 뜻도 있습니다. 여기선 그냥 이 자체가 if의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말로 할 때는. They are of similar size, of 플러스 추상명사입니다. 그것들이 똑같은 크기라면, 즉 크기라는 조건 하에서는 그렇게 해라 라는 표현입니다. 이거 조건이 붙는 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다른 크기라면은 그건 좀 틀리겠죠. 무게감 자체가. 근데 똑같은 크기라면은 밝은 색을 위에다 올려놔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 중요하니까 좀 외워두세요. This will look more stable. 그것은 더욱더 안정감 있게 보일 것이다. 그리고 allow, 허용할 것이다. allow 목적어 to가 되겠죠. 목적어가 to 이하하는 것을 허용할 것이다. 고객들이 to comfortably browse, 훑어보는 것을, 제품을 from top to bottom, 위에서 아래로. 그러니까 가벼운 거에서 무거운 거로 가겠죠. 그죠? In contrast 암기하시고요. 여기 뒤에 보면 A번 in fact 두 개 다 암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대조적으로 shelving dark colored products on top, shelving 올려놓는 것을 의미하겠죠. 어, 어둡게 생긴 제품을 위에다 올려놓는 것은 can create the illusion, 어떤 환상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that 뭐뭐라는 환상, 어, 동격의 that이 되겠습니다. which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They might fall over, 그것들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환상. Which can be a source of anxiety, 그리고 그것은 근심의 근원이 될 수도 있다. For some shoppers, 일부 쇼핑객들에게. 무거운 게 위에 있으면 어 저게 나한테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어, 근심을 자아낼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lack과 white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끊었는데 이 문장을 빼고 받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Black and white, 검은색과 흰색, which have, 그래서 which는 앞에는 black and white를 받으니까 동사는 복수로 봐서 have로 보고 있습니다. Have a brightness of 영 퍼센트, 백 퍼센트. 자, 영 퍼센트의 명도라고 그러죠. 밝기. 그리고 백 퍼센트의 명도를 갖고 있는 검은색과 하얀색은 각각의 뜻이죠. 각각. 그죠? 영 퍼센트는 black이고 명도가 백 퍼센트의 명도는 white란 얘기예요. 그래서 respectively 각각 show 보여준다 동사가 되겠고요. 가장 극적인 차이점을 in perceived weight, 실제 무게가 아니에요. 사람이 느끼는 무게, 그게 perceived weight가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느끼는 무게의 어, 극적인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다. In fact 사실. Black is perceived to be. 자, 요거 암기하세요. 배수의 표현 나오고 있습니다. Twice as as 쓰고, 쓰고 있는 거죠. Be heavy니까, be heavy니까 여기를 heavy 쓰고 있습니다. 자, black은 두 배나 무거운 걸로 간주된다. 혹은 생각된다. 흰색보다 이 표현이죠. 어, 똑같은 표현인데 이알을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twice heavier than, 엄마, than이 빠졌네요. Twice heavier than, 쪼로록, 그죠? White 이런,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Carrying the same product in a black shopping bag. 검은색 쇼핑백에 똑같은 제품을 담는 것은 versus 뭐뭐와 대조하여 이 표현이죠. As opposed to 라는 표현 써도 괜찮습니다. 어, white one, 흰 쇼핑백과 대조해서 검은 쇼핑백에 물건을 담는 것은 carrying이 주어고 feels가 동사죠. feels heavier, 무겁게 느껴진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함께 하시고요. So 그래서 small but expensive products, 작지만 비싼 제품들 like 뭐뭐과 같은 넥타이하고 액세서리 같은 그런 제품들은 are often sold, 종종 판매된다. In dark colored shopping bags or cases, 검은색 쇼핑백이나 혹은 케이스에 담아서 판매된다. 이 표현이 되겠죠. 왜냐하면 무겁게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